자, 좋아하는 음식.
김치볶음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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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치볶음밥!
시작!
웃겨서 기절시켜버리는 리아. 멤버들이 정신을 못 차리는데 창피한지 쥐구멍을 찾는 것 같네요.
나 취했어.
니은 리을.
리아.
뒤에서 붙어 걸어오더니
나락.
나는 그 작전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. 이렇게 앉으려 그랬던 거. 사선으로.
아, 이렇게?
어.
행동 하나하나가 우수저인 리아.
뭐야? <laughs> 니네 엄마가 내 엉덩이를 너무 좋아해. 하나, 둘, 셋.
난생 처음 보는 퍼포먼스에 감동한 멤버들.
아, 진짜 실룩거리는 거 진짜 짜증나.
다시 도전하는 리아.
방금 언니 날았어요. 야, 아까 거 써주세요. <laughs> 괜찮아? 어, 괜찮아, 괜찮아.